괴사되어가는 것 같은 피부, 비틀린 몸, 날선 불안과 고독으로 충혈된 눈, 뻔뻔함과 자기애적 감정이 듬뿍 묻어나는 눈빛에서 눈을 뗄 수 없는 이 누드화. 미술에 관심이 없는 이들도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화풍을 지닌 천재 화가. 자신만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본 비운의 이단아 에곤 실레입니다. 대표적인 표현주의 화가 에곤 실레는 1890년 6월 12일 오스트리아의 작은 마을 툴른에서 일남 이녀 중 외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유년 시절은 아버지의 광기와 질병으로 인한 죽음에 대한 공포, 모성애의 상실로 채색되어 있었습니다. 에곤의 아버지인 아돌프 실레가 오랜 투병 생활을 하다 1905년 사망하게 됐을 때 그의 어머니는 아버지의 죽음에 냉담했고 에곤은 그런 어머니의 태도를 보며 어머니를 원망했다고 하죠. 당시 에곤의 나이는 불과 12살이었습니다. 당시 유럽은 15세기 이후 매춘 문화가 성행하던 시기였고 아버지 또한 매독으로 인해 정신 이상을 보이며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바라본 소년 에곤의 마음속에는 성에 대한 호기심과 공포라는 양가감정이 자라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작품 세계는 성에 대한 양가감정과 죽음에 대한 공포, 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해 강박적으로 몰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에곤 실레는 100점이 넘는 자화상과 지인들의 초상화를 그리며 내적인 감정의 동요와 실존적인 불안, 죽음에 대한 공포를 의식 위로 노출시키기 시작합니다. 울긋불긋 괴사되어가는 듯한 피부, 치켜뜬 눈, 절규 또는 야유하는 듯한 표정과 비틀린 몸, 손과 발이 잘려나간 듯 생략된 몸은 안에서부터 파멸해가는 근원적인 감정을 보여줍니다. 에곤의 누드화의 또 하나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체모입니다. 과거의 누드화는 체모가 없이 그려졌습니다. 누드화 속 인물이 실제 인물이 아닌 인간의 신체와 선의 아름다움을 강조하기 위해 그려진 허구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장치였기 때문이죠. 그러나 에곤은 그 장치를 빼버리고 누드화에 체모를 그리기 시작합니다. 이는 더 이상 누드화 속 인물이 허구의 인물이 아닌 실제하는 인간을 그렸음을 암시하며 당시 매춘을 일삼던 보는 이들의 삶을 비추어 불편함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렇게 왜곡되고 메마른 인물들을 그려내던 에곤 실레는 아내 에디트를 만나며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실레는 아내 에디트에게 깊은 의지를 하며 정서적 안정을 찾게 되고 그런 그의 내면은 그의 그림 속에도 여실히 드러나게 됩니다. 1918년에 그려진 가족은 아내 에디트의 임신 소식을 들은 에곤이 그린 마지막 작품입니다. 가족 속 인물들은 다른 그림에 비해 인물들의 살집이 있고 편안해 보이는 모습이죠. 행복한 일들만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던 에곤 실레의 삶은 에디트의 죽음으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1918년 유럽을 강타한 스페인 독감은 임신 6개월의 에디트를 감염시켰고 그녀가 죽은 지 3일 후 에곤 또한 같은 병으로 부인을 따라가게 되죠. 소용돌이치는 내면의 감정을 고스란히 화폭에 분출했던 표현주의의 이단아 에곤 실레. 짧지만 강렬했던 그의 삶을 들여다보고 온 지금 그의 그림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당신의 발견을 기다리겠습니다.